안녕하세요, 토선생입니다. 오늘은 디제이디오씨의 런투유를 다이어트 댄스로 한번 배워볼까요? 첫 번째 동작, 옆으로 하는 동작을 먼저 정면에서 배운 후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벌리고 양손을 허리에 얹은 후 무릎을 굽히면서 팔꿈치가 앞으로 오면서 상체를 같이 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번 반복 후 방향이 바뀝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다리를 짚으며 위로 원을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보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앞에, 옆에, 뒤에, 옆에, 앞에. 두 번째 동작, 다리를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가고 모으고, 가고 모으고. 스텝을 밟으면서 팔을 안으로 내리고 당기고, 다시 안으로 내리고 당기고. 발과 다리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다리를 앞으로 나가면서 골반도 같이 따라 나가줍니다. 뒤에 원을 그려주고 골반을 다시 반대쪽 발, 셋, 넷. 같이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동작, 똑같은 동작을 뛰면서 반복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팔은 같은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팔도 같이 들어갑니다. 수영하듯이 앞으로 헤엄치면서 둘, 셋, 넷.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동작, 다리를 짚고 뻗고 짚고 뻗으면서 팔을 위로 찔러, 위로 찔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그대로 앞에 발 이동, 앞에 크로스, 뒤로 슬라이딩 갈 때 팔 앞으로 그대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에 크로스 슬라이딩, 앞에 크로스 슬라이딩. 어떠셨나요? 음악과 함께 맞추기 영상도 있으니 한번 연습해보세요.